안녕하십니까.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. 오늘 아침 출근길 전주 시내에서 정전 사태가 발생했습니다. 신호등은 꺼지고 병원 치료가 중단됐는가 하면 상인들은 발을 동동 굴러야 했습니다. 두 시간가량 이어진 정전으로 불편과 혼잡 그리고 피해도 있었습니다. 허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출근길 전주 시내 교차로. 수많은 차량이 도로에 가득 차 있고 경찰은 부랴부랴 교통정리에 나섭니다. 횡단보도를 건너려는 시민들은 도로 한가운데 갇혀 어쩔 줄 모릅니다. 정전으로 교통신호등이 모두 꺼져버린 겁니다.
한쪽에서 쭉 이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것만 그쪽만 가고 있었어요.
아, 이쪽만 쭉.
예, 한쪽만 쭉 계속 딱 연달아 이어지니까 그래서 오자마자 바로 한쪽 통제하고 이제 바로 정리했죠.
전주 효자동 일대에서 정전 사태가 발생한 건 아침 여덟 시 반쯤. 당장 용머리로 약 육백 미터 구간 신호등이 모두 먹통이 됐는데 정전은 두 시간가량 지속됐습니다. 인근 요양병원에 전기 공급이 사십 분가량 끊겨 신장 투석을 받던 환자 스물두 명의 치료가 중단되기도 했습니다. 그나마 중환자실과 승강기 등 주요 시설에는 비상발전기가 가동됐습니다.
언제 되냐고 막 다 우유 다 나오시죠. 거동 가능하신 분들은 나오셔가지고 어떻게 되는 것이냐고 막 이렇게 막 물어보죠. 그래서 좀 대책을 강구해보자. 한 집만 믿을 수는 없지 않느냐 뭐 이런 거 아침에 잠깐 논의를 했습니다.
전기가 끊긴 주변 상가의 상인들도 냉장고를 쓸 수 없게 되자 발만 동동 굴러야 했습니다.
냉장고에 있는 모든 음식들도 지금 많이 걱정이 되고요. 너무 덥잖아요. 손님들도 있을 수도 없으니까 그냥 들어서자마자 나가시기도 하고.
또 비상발전기가 가동된 케이티 건물에서는 연기가 피어올라 소방차가 긴급 출동하기도 했습니다. 한국전력은 이번 정전은 전신주 고압선에 나뭇가지가 다 발생했다며 주택과 상가 사백이십오 세대가 정전됐다고 밝혔습니다.
원인 자체가 바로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좀 시간이 좀 지연됐거든요. 그 전기를 다 넣어놓고 마지막에 이제 원인을 찾아서 정밀 순시를 딱 해가지고 마무리를 진 거죠.
하지만 취재진이 직접 정전된 것으로 확인한 아파트 단지만 전주시 효자동 일대 칠백 세대가 넘었습니다. 여기에 정전 발생부터 복구까지 두 시간이나 걸려 한전의 위기관리 능력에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허연호입니다.